네, 안녕하세요. 6월 9일입니다. 네, 오늘 선물 옵션 동시만기 주의하시기 바라고요. 일본의 큰손 돌아온다 해서 카지노주 잭팟 기대한다 라고 해서 카지노주 쪽에 대해서 부분에 대해서 조금 관심을 가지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강원랜드, 파라다이스, GKL 올해 10%대 상승해서 하반기 때 더 약간 reopening, 하늘길 개방 수혜로 하반기 실적이 기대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일본 조금 또 왕래가 또 잦아질 수 있죠. 카지노의 큰손, 일본 관광객 회복에 가속화가 전망이 될 것이다 라고 합니다. 물론 또 그동안 또 올랐던 부분도 있지만 기존의 코로나 이전 시가총액 회복하기에는 아직 조금 많이 남아있는 상황이라서 주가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강원랜드, 파라다이스, GKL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카지노계 실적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면서 투자 심리도 모처럼 기지개를 펴고 있다. 실적 또한 개선 중이라고 합니다. GKL 파라다이스. 그리고 올 하반기 하늘길 재개로 해외 관광객의 유입이 기대되는 것도 긍정적이다. 반면에 여행주는 실적 개선이 약간 더딜 것이다 라고 하면서 카지노주 조금 관심을 가져보자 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우리나라는 코로나 확진자 수 계속 줄어들고 있는 상황인데, 그죠? 일본 코로나 신규 확진 이틀 연속 10,000명대에서 누적이 900만 명대 육박했다고 합니다. 일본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진자가 이틀 연속 10,000명대로 증가했다. 우리는 감소세 부분이지만 일본은 다시 약간 증가세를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신규 확진자 3일 19,000명, 18,000명, 15,000명, 9,000명, 17,000명. 물론 또 상대적으로 그죠? 우리보다 또 인구가 많은 부분이긴 한데 일단 일본은 약간 증가세, 우리는 감소세. WHO 원숭이 두창 확진자 29국에 1000명이 넘었다고 합니다. 추적조사 강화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일단 원숭이 두창에 대한 부분, 공기 전염 가능성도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그 부분은 말 그대로 확인이 안 된 상황이고 직접적인 접촉에 의한 부분. 하지만 마스크, 권고 부분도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외신에 따르면 WHO 사무총장 정례 기자회견에서 전세계 비풍토 지역 27개국에서 1000명이 넘는 원숭이 두창 감염 사례가 보고됐다며 사망자는 아직 없다라고 합니다. 원숭이 두창이 유행하지 않았던 나라에 정착할 위험이 현실로 다가왔다며 감염 확산을 막기 위해 각국의 확진자의 추적조사 등의 강화를 당부했다.
네, 여기 조금 문제가 되는 사항이 있죠, 그죠? 기존에는 아프리카 쪽의 풍토병 부분이었는데, 기존에 이제 유럽 쪽, 전 글로벌 쪽으로 유행하지 않았던 나라에 정착할 위험이 현실로 다가왔다라고 하네요. 일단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코로나처럼 2급 전염병으로 일단은 지정이 되었죠. 그래서 확진자가 걸리면 신고를 해야 되고 또 격리도 의무화되는 사항입니다. 증권사 불법 공매도 제재 탄력 분화에서 지난 정권이었죠. 일단 증권사 불법 공매도에 대해서 일단 과징금 480억 규모의 과징금 9개 증권사에 통보를 했는데, 일단 이 부분 이제 어떻게 될지 조금 봐야 되겠죠. 윤석열 정부의 첫 금융감독원장의 취임에 금융업계가 긴장하는 가운데 지난해 총 480억의 과징금을 사전 통보받은 시장 조성자 증권사 9곳에 최종 어떤 처분이 내려질지 관심이 몰린다. 윤석열 대통령이 불법 공매도를 엄단한다고 밝힌 만큼 중징계가 내려질 가능성도 제기된다. 네, 중징계 내려서 조금 본보기를 보여줘야죠. 특히 시장 조성자, 그죠? 네. 아무튼 그러한 좀 우리 셀트리온 또 주주분들이 가장 또 많은 피해를 받던 사항이었고, 시장 조성자 쪽. 앞서 금감원 지난해 9월 미래에셋증권과 하나투자증권, 신한금융투자, 한국투자, 신영, 부국증권, 국내증권사와 골드만삭스, SG, CLSA 등 외국계 3곳 총 9개 증권사의 시장 질서 교란 행위 혐의로 480억 규모의 과징금 부과를 통보를 했습니다. 이제 서서히 또 어떻게 또 최종 결과가 나오는지에 대한 부분 조금 더 보면, 그죠? 증권사들 말 그대로 불법 공매도 부분이든 좀 제대로 금융 시스템, 금융 내 제도를 지키겠죠. 몸살인 제약바이오 연구개발비 지출의 인색해서 우리는 항상 그죠? R&D 비중 자체가 높았죠. 그래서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은 20% 늘어났지만 연구개발비는 19%대에서 상대적으로 1분기에만 조금 매출액 대비 연구개발비가 조금 적게 적용이 되었던 상황이었고요. 비슷하게 CG녹십자가 19%대, 대웅제약이 24%대, 동아ST 51%대에서 상대적으로 우리는 R&D 쪽에 대한 지출 부분은 계속 꾸준하게 나오고 있는 상태죠. 국산 코로나 치료제 백신 엔데믹에도 완주 의지해서 SK바사, 백신이죠. 글로벌 부스터샷 임상 3상 추진, 우리 셀트리온 흡입형 칵테일 항체치료제 유럽 3상 허가를 받았고, 제넨셀도 경구용 치료제 2상 투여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코로나 엔데믹에 따라서 대부분 국내 업체들 조금 백신이든 치료제 개발하든 국내 업체들 많이 일단은 접었죠. 그 중에서 조금 진행이 되고 있는 게 이제 보셨던 SK바사, 그리고 우리 셀트리온, 그리고 아까 어디였죠? 네, 제넨셀 등을 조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은 조금 치료제를 개발 중단했다든가 백신, 아니면 조금 변경했다든가 아니면 축소를 했던 상황이었습니다. 중국 의존도가 90%가 넘는다고 합니다. 배터리. 네. 경제 보복 시 바이오도 사정권에서, 네, 경제 보복 1순위가 배터리가 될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공급망 분석 리포트에 따르면 한국, 네, 인도태평양 경제 프레임워크 IPEF에 참여를 했죠. 그렇게 된다 그러면 중국이 보복을 하게 된다 그러면 배터리가 직격탄을 맞을 수 있다라고 합니다. 1호 타깃 가능성이 높다. 이유 부분은 네, 배터리 원료로 들어가는 희토류의 중국 의존도가 52%로 굉장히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수입선 다변화가 필요하다라고 하는데, 또한 바이오 상황도 항생물질 쪽에 대한 부분에 53% 정도 해당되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한국의 배터리, 희토류, 항생물질 중국 수입 의존도에서 배터리가 93%대, 희토류 52%, 그리고 항생물질 52%대에서 말 그대로 그죠? 보복이 진행된다고 하면 또 배터리 타격이 좀 많이 클 수가 있겠습니다. 네, 93%나 되는 상황이니까요. 화물연대 총파업에 물류난 올까라고 해서 최근에 화물연대 총파업 계속 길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류, 시멘트, 철강주 덜덜해서 일단은 장사하시는 분들 소주 좀 공급도 제대로 안 되고 있다라고 하면서 조금 비상등이 조금 켜지고 있는데요. 화물연대 안전운임제 요구하며 총파업에서 주류 업계 등 비상해서 건설 자재도 제대로 좀 출하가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시멘트와 철강업계에서도 출하가 중단되면서 관련 업종 주가가 약세를 보였다. 한일시멘트, 성신양회, 시멘트 업종이 전체적으로 빠졌다고 하고, 정권과 장기화 시에는 매출 차질이 될 것이다. 그리고 아무튼 소주, 주류 쪽에 대한 부분도 제대로 공급이 안 돼서 좀 재고가 지금 거의 많이 없다고 하네요. Reopening 효과 의류업체가 2분기 압도적 실적을 낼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1분기 때 일단은 백화점 매출 자체가 전년 대비 19% 해서 또 4월 달에 증가를 했다고 하고요. 상품군 분류는 아동 스포츠가 33%, 여성 캐주얼 22% 성장하며 전체 매출을 주도했다고 합니다. Reopening 효과로 의류 소비가 본격적으로 올라오는 것으로 파악이 된다. 4월에서 5월 의류업체는 역대 최대 실적이 예상된다며 2분기에도 압도적 실적 모멘텀이 기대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신세계 인터내셔널 부분이랑 한섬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네요. 네.
그리고 뭐 한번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렸던 사항이었죠. 우리 아스코 때 우리 허쥬마랑 나녹셀의 병용 효과 부분으로 침샘관암 쪽에서 치료 성과를 얻었다라고 해서 기사 나온 부분 영상으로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던 사항이었죠. 국내 연구진이 발생 빈도가 낮지만 치료가 굉장히 까다로운 것으로 알려진 침샘관암 치료 옵션을 제시해 눈길을 끌고 있다. 우리 허쥬마, 셀트리온의 허쥬마 부분이랑 삼양홀딩스의 개량 신약 나녹셀 병용 효과 부분, 병용요법 부분으로 침샘관암에 대해서 치료 성과를 냈다라는 기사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번 영상 뭐 많이 안 보신 듯 해서 간단하게 다시 한번 우리 셀트리온의 허쥬마가 나온 부분이라서 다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여하튼 오늘 선물 옵션 동시만기 네 마녀의 날 부분입니다. 일단은 뭐 하방 쪽보다는 약간 중립 쪽 부분을 이슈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아무튼 조금 우리 셀트리온 삼형제에게는 조금 긍정적인 조금 주가 추이를 보여줬으면 좋겠네요. 모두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